예, 대표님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여기 지역이 어떻게 됩니까?
여기가 진보면 이촌이에요.
청송군 진보면.
예, 청송군 진보면 이촌이요.
여기 이 나무가 수령이 얼마 정도 됩니까, 이거는?
이게 한 40년 정도 됐어요.
수령이 돼야.
예, 예.
예. 40년 수령이 되는데 올해 그 착과량은 어떻습니까?
착과량이 금년에는 좋습니다. 엄청 많이 달려 있어요.
과 모양은요? 이런, 예, 이게,
과목량은 해마다 좀 뭐 비슷한데, 이 지금 사과 이 고가 꼭지 고가 좀 그 목면 시비 한 이후로부터 좀 더 길어지고요.
예, 예, 꼭지, 꼭지. 예,
예, 사과 상태는 좋은 것 같아요. 지가 지금 적과 끝나고 이 정도 크기면은, 예, 보통 이 정도 크기가 안 됐었는데 그 황금알 농법을 적용해서 그런지 과가 굉장히 좋아요.
예, 예. 그럼 이거 저 목면 시비, 저 몇 번 했죠, 이거는?
목면 시비 세 번에는 지가 확실한 거는 이 사과 꼭지가 길어졌다는 거.
그리고, 예.
그거는 지가 또 처음 접해보는 것 중에 장담할 수 있는 부분이 이 꼭지 길어진 거는, 이제 앞으로 또 다른 부분은 더 지켜봐야겠지만 지금까지는 그 부분이 아주.
그리고 이 안에 그 밑에 있는 애들도 똑같이 커가 있죠, 지금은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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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알들이. 예. 그 예년에는 그 아래쪽에 건 좀 열매가 자랐잖아요.
예, 예, 작았죠.
예, 작았는데 있는데 속에 있는 과실들도 크기가 같아져 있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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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예. 그래서 이게 그 과실이 나이 수령에 비해 가지고 이래 노화된 나무, 나이가 많은 나무들은 열매가 밑에 자단하잖아요, 좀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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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죠.
그게 지금 올해는 똑같아져 버렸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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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거의 비슷한 상태더라고요.
예, 그리고, 예, 열매가 저 이런 거 크죠.
여기 보니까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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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저 안에 있는 것도. 예, 그리고 지금 착과량이, 예, 올해는 운이 좋아 갖고 많이 열었는데, 예, 이게 그 지금 앞으로 시간이 지나면 그 잎의 두께가 지금 좀 두꺼워졌다가 얇아졌다 이러고 있거든요.
예, <laughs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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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래서 여기 농장에서는
예,
그 현재 바닥을 어느 곳에 측정을 해봐도 이 시가 수분이나 이 시가 지금 맞아요.
예, 예, 예,
이 시가 지금 1.0에서 1.2까지 나오거든요.
예, 예.
여기 바닥에다 닭을 키우니까 닭 배설물에 의해서 이 비료량이 딱 맞아 들어가 있어요.
예. 예. 예.
그래서 비료를 많은 양을 혹시 추비라든지 그런 걸 안 하면 좋겠고, 예.
예, 예, 예.
전반적으로 이 시가 맞다. 그런데 이제 이 수령에 비해 가지고 나무가 올해는 이제 조금 회복하고 있는 거지.
예, 예. 예, 예, 예.
예. 이게 전체의 내 몸속까지 다 회복한 게 아니거든요.
예.
그래서 엽면 시비를 좀 충분히 잘 해주시고, 지금 이 같은 경우는 잎 두께가 얇기 때문에 염화가리를 지금 써야 될 단계가 좀 이전부터였는데, 지금부터 쓴다면 한 1kg 정도.
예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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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염화가리를 1kg 정도요?
예, 예, 물 500에, 예, 지금 이거 부사죠.
예. 예, 예. 예, 예.
물 500에 그 골드그린 1.5리터, 설탕 3kg, 염화가리 1kg 정도.
아, 예. 예.
예, 그래 해주고, 그 비 오거나 또 엽면시비 횟수를 오늘 강의 들은 것처럼 좀 자주 해주셔야 돼요.
예, 예. 예.
안 그러면 지금 이 나무가 그 영양소가 뿌리로 이동해서 목질부 피부를 살려야 되는데 그 부분이 조금 미흡하다는 거죠.
예. 예.
지금보다도 엽면 시비를 더 충분하게 해줘야 토양에는 비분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뿌리를 뻗쳐서 비료를 가져올 수 있다.
예. 예.
예, 그래 보고 이게 이제 비료를 많이 하기보다는 비료는 이 양마에도 충분하게 있기 때문에 그 엽면 시비에 치중해야 될 것 같다.
예. 예. 예, 예, 예.
예, 그리고 골드그린 그렇게 이해하고 골드 칼라 1회를 같은 방법을 하고, 예, 그리고 7월 15일 이후에는 이제 골드 칼라 1.5리터 염화가리, 예, 그렇게 수확 때까지 갈 건데, 예, 지금 이렇게 되는 현상이 좋은 현상은 그 봄부터 목매 시비부터 해서 과가 고루고루 많이 열려 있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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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예. 예, 예.
이거는 그 올해 좀 행운이 따른 거죠. 그리고 여기에서 조금 떨어지면 아래쪽에 뭐 100m 이내에 그 낮은 지대건 또 사과가 안 열었잖아요.
예.
일부 농가들은.
없어요.
예, 그래서 우리가 그 골드그린 골드 칼라 썼을 때도 또 물론 도움이 되고 설탕이 도움이 되지만은 여기 꽃핀 날짜가 아래쪽에 있는 농가들보다 조금 빨랐다는 거죠.
예, 예, 예. 예, 빨랐어요.
예, 그리고 우리 요 농장 뒤에 농가들도 사과 또 잘 붙어 있다는 거죠. 다른 농가들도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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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됐어요.
예, 그거는 예, 그 저쪽에 잘 붙어 있다. 그러면 우리나 동일하게 이제 그래서 우리가 환경적으로 많이 했을 때 더 조금 좋아진 거고, 앞으로도 지금 엽면 시비 횟수는 잘 하셔야 돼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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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렇지 않으면 힘이 뚝 떨어져 버려요. 이게 이제 고목이 돼서 그래요. 나이가 많아서 그런데 오래 해보면 아마 좀 많이 나무가 젊어질 거예요.
예,
젊어진다 하더라도 너무 많은 개체수의 수량은 그 불편하다.
예,
그 너무 그 소과를 따면 그 시장에서 가격을 제가 못 받잖아요.
예, 예, 예,
예, 그 부분을 좀 염두에 두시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.
예,
그리고 여기 그 닭들이 그 낮에 한 번씩 다녀가지고 그 똥을 싸고 있기 때문에 배설을 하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뭐 추비라든지 뭐 가리라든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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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렇게 한다면 충분하게 되지 않느냐.
예.
그리고 사과 개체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이건 조금 줄여야 되겠어요.
예, 좀, 줄이려고 지금, 예,
예, 줄이고 잎을 빠른 시간에 살을 찌워야 될 것 같아요.
예.
잎 두께가 지금 얇아지고 있다.
그 뭐, 비 오고 난 뒤에 이제 한번 또,
예, 엽면시비 해주고.
예, 엽면시비.
예, 비 오기 전이나 이걸 날짜를 잘 응용하셔가지고 엽면시비에 최대한 늘리가 하세요.
예,
자주 자주 하라는 거죠.
예. 그럼 대표님, 비 오기 전에 해줘야 좋습니까? 비가 그치고 난 뒤에. 대표님 강의로서는 뭐 물 뿌려주고 그래도 또 이렇게 하라고, 예, 예,
예, 횟수를 늘리는 게 좋죠. 예, 그래서 지금 여기도 보면 지금 조금 부족하거든요.
예, 예, 예,
예, 잎 두께가 얇아요. 만져보면. 어떤 나무는 좀 두터운 나무도 있는데 얇기 때문에 이런 사과 지금 잎 두께가 얇으면 뿌리가 잘 발달을 못해요.
예, 예, 예,
그래서 잎 두께를 두텁게 해줘라.
예,
예, 그렇게 생각하거든요. 이제 엽면 시비는 한 3, 4일 전에 했더라도 내일 충분히 비가 온다고 결정될 때는 오늘 오후에 해줘도 괜찮아요.
예.
그리고 비 오고 뒷날 바로 예, 여기 차가 다닐 수, SS기 다닐 수 있으면 바로 해줘가지고 날짜를 더 좁히라는 거죠.
해줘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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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예, 그렇게 해준다면 오늘 또 교육 들은 대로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하면 올해는 여기 그 생산량이 충분할 것 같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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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앞으로도 그 황금알농법 유튜브 영상을 그 자주 보시고 이 작목반 그 강의 교육 때 참여하시고 더 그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저도 꼭 돕겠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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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<laughs> 예.
예.